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희가 여기 미니 뽑기 안 뽑아본 것들이 있어서 신상도 있고 그런 것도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 제일 먼저 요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요게 쓰리디로 입체로 나왔다고 합니다.
고퀄, 고퀄리티로 나왔다.
네, 뒤에 보시면 이렇게 되게 많은데요.
네.
근데 안에 양은 많진 않네요.
네, 한번 잘, 잘 해봐야 되죠.
다섯 개?
이게, 이거 사우루야?
어, 그런 것 같아.
이거는 뭐 이상한, 접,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접시 같은 앤데 한번 뭐 요런 애들 저희가 잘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일단 뭐 앞으로 왔어요.
앞으로 왔습니다. 어때요?
뭐, 뭐, 모르겠네요. <laughs> 지게가, 오!
어, 이거, 어, 이거 살짝 기대 놓, 기, 밀어서
오!
끌어당기기 어떤데?
네? 아! 아, 조금만 더 갔으면 좋겠는데. 오! 오!
나이스! 이게 되네.
어, 뭐야, 이게 된다고?
그럼 우리 사우루도 끌어와 보자.
사우르가 원래 눈이 시꺼매?
그 뭐, 아니, 아니? 애가,
쟤 다른 애 같아. 얘가 사우르인데.
어, 뭐야, 그러네? 얘는 누구죠?
몰라. 다른 애인가 봐.
퀄리티 좋은 것만 저기 놔둔 거 아니야?
아. 아, 어!
아, 까비.
어, 아깝다.
너무 아쉬운데?
이게 살짝 집게에 고무가 있어서 그런가.
음, 그래서 살짝 걸리는 느낌이 있습니다.
괜- 어, 좋아요.
조금만. 아까처럼 혹시 세워지면 될 수 있으니까.
<laughs> 이렇게 하면서, 오!
아니, 그냥 잡자. 오, 좋은, 쏘! 자, 요거를 조절을
대각선에 있는 거를
아까처럼, <laughs> 아, 아, 여긴 또 안 되네.
왜 다시, 다시, 다시 될 수 있지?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깝잖아요. 오!
요리조리로
<laughs> 밀어지나?
밀어볼게요.
어, 어우, 오, 오.
오오오오.
아깝다.
아까 옆이 더 좋긴 했어, 맞지?
어.
아, 자세가 좀 아쉬워요. 끼우긴 안 될 것 같고, 맞지? 고무가 있어서. 어,
음. 많이 왔네.
어, 아, 많이 왔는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뽑았어.
열어보자.
한번 열어볼까?
어.
예, 선인장이요. 선인장 코끼리.
머리 위에 뭐가 달려있는 거야? 아, 코끼리.
어머야, 선인장 코끼리.
얘가 인형 뽑아본 갠가?
몰라요. 아, 맞아요. 근데 왜, 왜 얼굴이 돌아가지, 이렇게?
그렇네.
코도 조립할 수 있어요. 여기 안에 있는 걸로.
아, <laughs> 그렇구나.
코가 그래서 없었구나.
나 코가 왜 없냐?
나도 코가 이렇게 있어서 여기 이렇게 조립하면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랬는데. 어. 네, 요 쓰리디.
오,
<laughs> 좀 웃긴데.
그러니까 오,
오, <laughs> 아무튼 요거 성공. 자, 이번엔 여기 라부부 키링인데요. 유리로 된 재질이네.
그러니까 얘는, 얘들은 또 처음 본다.
어.
이건 끌어당기기 맞아, 내가 봤을 때.
어, 인기가 워낙 많다 보니 이것저것 여러 종류 나오네요.
우리 라푸푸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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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될 것 같지 않아?
아까워. 응.
그나마 얘가 제일 가능성 있어 보이거든요, 제가 보기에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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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잠깐만.
이거 걔가 좀 그나마.
왜 이렇게 뒤로 가, 점점. 어? 아, 진짜 서운하네.
아!
아, 제발, 제발,
아, 아깝다. <laughs> 들어가!
제발. 앞으로 좀 와라. 나이스! 마지막에 그래도 하나.
와, 뒤에 딱 끝났었는데.
어때? 귀엽다 그래도 얘.
어, 귀엽네.
좋습니다.
뭐예요?
어, 바로 이제 옆에 있는 것도 해야죠.
어, 아, 얘는 헬로키티가 아니라 헬로캣이래.
에? 뭐야? 헬로키티가 아닌 거였어.
짭짭.
헬로캣. 헬로캣 뭐냐고.
<laughs> 그러니까 헬로캣.
자, 좋아요. 지금 세워진 게 아주 좋습니다.
네, 아까 뭐 저거 뽑듯이 뭐 될라나요?
모르겠습니다.
아, 딱 대각선에 있냐.
자, 한 번 더 잡자.
뭐야?
뭐야?
뭐야? 거의 뭔가 잉 하면서 나온 느낌인데?
절대 키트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헬로캣.
헬로캣이랍니다.
와, 이게 나오네?
그러니까, 오, 당황스러워.
뭐야? 그러니까. 오.
좋습니다. 기회 세 번 남았고요.
몇 번 나왔어요?
삼천 원씩 넣고 있습니다.
아하.
한 판에 오백 원입니다. 잘 끌어당기면 혹시 모르는, 아, 아, 죄송합니다.
아, 하나 더 뽑을 수 있을까요?
너무 많이 끌어당기려고 욕심을 부리다가 실패해버렸어요.
<laughs>
아, 오케이. 좋았어. 하나 성공. 좋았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네, 지비츠 뽑기.
지비츠예요.
크록스 나 지금 하나도 없긴 한데.
그러니까 그럼
달고 있는 게. 오!
뭐, 뭐야 이거?
그냥 걸려서 하나씩 나오겠는데. 아! 더 들어간 거 아니야?
나, 나, 어? 나온 거 아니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나왔구나.
하나 더 나왔어.
아, 나왔구나. 얘는 클리어 맞아? 아닌 것 같은데?
동키 시나모롤처럼 생겼는데?
아, 그렇네.
오, 뭔데, 뭔데?
뭐야, 아, 한 번에 여러 개도 막 나오네.
그러니까 좋은데?
좋은데?
좋습니다.
한 번에 세 개, 일, 사, 삼, 피.
세 개. 일단 삼 피.
과연 몇 개까지 한 번에 뽑을 수 있을지?
좋아, 좋아. 우리 요 앞에 있는 시나모롤 잘 건져보겠습니다.
네.
으차!
오, 두 개.
두 개.
많다, 많다.
어, 막 나온다, 막 나온다. 한 번 더 가자.
어, 나 지금 많이 뽑았습니다, 저 여러분들.
어, 뭐야, 되게 많이 나왔어.
어, 끝났다.
깔끔한데?
깔끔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뽑았습니다.
어. 우와, 순식간에 아홉 개.
성공.
여러분, 요거는 메타몽인데요. 요 앞에 좀 올라온 메타몽이 좀 이렇게 잘 밀기나 뭐 끌당하면 잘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니까 이거 어떻게 잘
조금만 움직이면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느낌이.
뒤집, 뒤집는 느낌 어떤데 이거? 어? 어, 어, 괜찮은데?
좋아, 좋아, 좋았어.
이게, 이게 훨씬 좋지.
응.
이게 끌어당기면 애매하게 뒤로 튕겨버릴 수 있기 때문에.
쉽게 밀어서, 오!
좋아요! 이건 끌어당기기 할까?
그래.
이거 많이 앞이긴 해.
와!
나이스!
오늘 하는 족족 다 나오는데?
좋았습니다. 귀여운 메타몽입니다.
뭐야, 뒤에를 왜 이렇게 많이 넣으셨어요?
어, 모르겠어요. 하다 보니까 좀 많이 들어갔습니다.
한 하나씩 해드려도 되죠?
네네네.
<laughs> 많이 뽑고 싶으셨나봐요.
아, 네, 메타몽 너무 귀여워서 네, 좀 많이 뽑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laughs> 딱 치과해야죠.
알겠습니다. 아, 혹시 하나 더 여기가 올라가기만 하면 나올 것 같거든. 아, 그냥 가차없이 나버리네 진짜.
너무 가, 가차없이 놓아버립니다. <laughs> 될라나?
뒤집게 해볼까 이거?
<laughs> 되는 줄.
한 칸만 가면 태걸어 태걸어 태걸었어.
어?
오, 잠깐만.
어, 저 나오는 줄?
와, 오, 진짜 될 뻔했다 이건.
어.
오, 이거 그나마 얘가 가능성 있네.
아, 너무 얇다.
아, 오케이.
자, 요거까지.
한 마리 성공.
자, 여러분, 이번에는 그로밋인데요.
네.
나비넥타이 하고 있는 그로밋입니다.
요 두현이가 아주 뽑고 싶어 해서.
아니면 뒤에 끌어와 봐야 되나? 끌당? 뭔가 끌당 잘하면 될 것 같기도 해서.
그러니까 얘는 위치가 나쁘지 않아.
음. 그치, 그치.
그렇지.
그리고 오늘 저희가 고르는 족족 지금 너무 잘 뽑고 있어서 왠지 여기까지 되지 않을까라는
나이스. 좋아요.
오, 맞네.
딱 이 어깨에 끼우는 게 공략이라고요. 어이? 아, 요, 요, 여기 무겁나 보다. 맞지?
고리가 좀, 와.
어, 잠깐만, 잠깐만. 기회 한 번 남았어.
어, 이건 예상에 없던, 아, 아, 저 키링이 너무 크네.
아야야, 천 원! 아하. 그러니까 저게 너무 무거운가 봐. 어?
그러니까.
어, 정말. 천 원에 되겠지? 이거는?
되겠지, 되겠지.
여기만 살짝 건드려주면 나와.
진짜 오늘 하는 족족 다 된다, 다 돼.
어깨 딱 끼워. 어? 보여. 아.
얘도 뭐 사실 뭐 맘먹고 하면 나올 것 같긴 하지만, 네.
네. 그렇긴 한데 조금 뭐 거리가 있으니까.
귀여워.
귀엽다 얘. 고개 이렇게 갸우뚱.
그치? <laughs> 파란 모자 귀여워.
네, 귀엽습니다. 성공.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여기 귀여운 복슬복슬 흰둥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흰둥이 요거 잘하면 아이고.
<laughs> 까비.
나쁘지 않은 것 같았는데, 아니면 요거 끌어당겨도 되겠다. 아, 아니 좀 위치가 안 좋네. 아, 다시 잡아볼게요. 요거 앞으로 조금 왔고요.
어, 좀 왔다, 왔다.
과감하게 뒤집기 시도해 보겠습니다. 그냥.
오, 이 선수 과감해요. 오, 좋다.
아, nice nice nice.
많이 왔어.
자, 이거 머리를 살짝
저 너무 얇게 한다고 하다가 밑으로 밀릴 것 같기도 하고. 뒤집기?
어 다시 한번 뒤집기 갑니다. 집게로 밀어주게. 아, 아.
아이고, 자세가 틀어져 버렸네.
까비.
정품이다.
우와, 아, 우와, 이게 안 돼?
아, 이게 안 된다고?
아, 너무 아쉬운데 진짜.
팔 어디 껴야 되겠는데?
꼈어 꼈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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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마지막까지!
마지막 초.
<laughs>
아, 오늘 다 성공했네. 그러면
어, 오늘 거의 백 퍼센트 성공률입니다.
하하하, 어떻습니까? 백 퍼센트 성공하는 미니 뽑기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좋아요.
야, 얘도 팔 걸어서 그냥 하나 더 뽑아버리자.
좋다.
나와라. 아이, 까비. <laughs>
어, 오늘은 왠지 약간 기대하게 되는 느낌?
그러니까 oh yeah.
자, 오늘 요거랑 요거에 요거까지 아홉 개.
그 다음에 지비츠들 몇 개 일단 주머니에 더 많아요.
<laughs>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백 퍼센트 성공률로 미니 뽑기 성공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